안녕하세요. 저는 아동의 생존권 그리고 아동의 안전을 위해 싸우는 시민단체 양해연의 부대표인 순민희입니다. 최근에 중학생들의 학교폭력이 뉴스로 여러 번 보도가 되었죠. 그런데 고등학생들의 학교폭력은 폭행의 정도가 훨씬 더 심각하고 또 어른들도 말리려고 나섰다가는 봉변을 당할 수 있는 아주 겁나는 위험수위입니다. 학교폭력을 해결하기 위해 학폭위원회가 만들어져 있지만 피해 학생들 중 학폭위원회에 신고조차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학폭위원회에 신고할 경우 학교의 일진인 불량 학생들로부터 보복을 당하는 것이 겁나기 때문이죠.
어제 학폭 신고한 새끼 누구냐? 어떤 새끼인지 신고하기만 해봐.
그래서 고등학생들의 학교폭력은 학교 선생님들이나 부모님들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즉 성인범죄의 수준이지만 경찰도 나서지 않다 보니 피해 학생들이 폭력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방법이 없는 너무나 답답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성인 범죄 수준까지 간 고등학생들의 학교 폭력에 대한 해결책을 위해서 학교 폭력의 피해 학생을 보호하는 전문 경호업체인 케어가드의 대표님과 경호 직원을 만나보았습니다. 학교 폭력은 예방할 수 있을까요?
학교폭력 같은 경우 당연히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예방을 하면 참 좋겠지만 본인이 피해자가 되고 나서 알게 되는 상황이 대부분입니다. 피해를 당하고 난 경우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하고 보복이 무서워 어떻게 상황을 해결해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상황에 저희 케어가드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전문적인 경호원들이 직접 경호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교내 학교 폭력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평상시 교내에 상주해서 개인을 보호하는 것은 기관의 협조가 어려우나 가입 초기 보호자 위임을 받아 피해 아동이 위급 상황일 시에는 담당 교사 또는 교장 선생님과 상의하여 아동을 대리 보호할 것입니다. 학교폭력이 가해졌을 시 그 순간을 보호하고 즉시 교사에게 경호원이 신고를 하여 교내에서 학교폭력까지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드립니다.
학교 폭력 시 대처해야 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피해자와 가해자의 분리를 도와 2차 범행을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리를 한 후 피해자를 보호함으로써 심리적인 불안감을 줄여주고 청소년기에는 괴로움이나 분노를 자해, 자살 시도, 자살 등 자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 지속적인 관찰과 보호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학교에서의 문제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기란 어려움이 있어 학생들의 경우 보복범죄가 심각하여 사후 관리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케어가드 서비스에서는 학교 폭력을 어떻게 예방해 줄 수 있나요?
케어가드 서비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상황에 맞춰 세세하게 진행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심리상담을 진행하여 그 상황과 심리를 정확하게 판단을 한 후 학교폭력이 어느 정도로 가해졌는지 확인을 하여 신체적인 폭력이 가해졌을 경우 법률 상담을 통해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 아동의 경호를 진행하게 되는데 아이의 동선을 우선 파악하고 연락을 자주 나눕니다.
아이가 겪은 정도에 따라 1단계 일반 경호, 2단계 신변보호, 3단계 밀착케어 경호 중 알맞은 단계가 선택이 됩니다. 이 중 1단계 일반 경호는 학교 주변을 순찰하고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귀가를 시킨 후 부모님께 연락을 드립니다. 2단계 신변보호는 가해자에게 간접적인 압박을 보여줄 수 있는 경호 방식으로 가정 외 외부에서 활동 시 5시간 이내로 경호원의 신변보호가 가까이서 이뤄집니다. 조사, 상담, 치료 등 외부 상황 발생 시 항상 동행은 물론 각 활동 시 부모님께 연락을 드려 진행합니다. 3단계 밀착 케어 경호는 부모님의 동의를 받고 홀로 아이가 있는 시간까지 밀착 케어 경호를 1일 5시간 해드립니다. 24시간 아이의 동선, 가정을 중심으로 순찰을 하고 보복범죄를 막는 것에 중심을 두고 경호를 합니다.